제가 이 다음에 가야 된다고요?
아니, 일단 일단 말 한마디 하고 할까요? 좀 Yim Jae-beum 씨 노래 이제 들었으니까요.
예. 예.
저희는 이번 편곡을 좀 욕심을 좀 냈습니다.
어, 그래요?
애초에 예, 우리가 일 등을 했으니까 약간 여유가 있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
본인이 하고 싶었던 색깔로.
어느 단편 소설 속에 넌 떠오르지. 표정 없이 미소 짓던 모습들이 그 갈색 눈부신 색으로 쓰여지다 어느 순간 새빛으로 지워지었지.
박정현 씨가 중간 점검할 때랑 무대에 올라갔을 때랑 제일 많이 변하는 가수 같아요.
어느새 너는 그렇게 멈추었나. 작은 시간 내 세상을 많이도 적셨네. 시작하는 듯 끝이 나버린 소설 속에 너무도 많은 걸 적었네.
멋있다.
다 보여준 건지 아니면 그게 네. 아 이거 점수를 어떻게 줘야 돼 진짜.
저희 그 매니저들끼리 얼추 좀 의견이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렇죠?
근데